네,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량만 선별해드리는 가온오토의 유승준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네, 대한민국의 대표 세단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현대의 그랜저 HG 2.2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유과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네, 유과장도 지금 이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 그랜저 HG 차량을 타고 있는데 엔진도 똑같아요. 디젤 엔진을 타고 있는데 지금 안성에서 유과장 같은 경우는 수원까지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 정말 중요한데요. 유과장이 타봤을 때는 한 10km 중반대, 유과장은 좀 이렇게 밟는 편이라 한 10km 중반대 나오고요. 좀 잘만 타신다면 10km 중후반대까지는 거뜬할 것 같습니다. 연비 정말 좋고요. 네, 거기다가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거는 15년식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이랑 연동하셔가지고 티맵이든지 뭐 카카오 내비 다 쓰실 수가 있고요. 네, 거기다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5구 안개등의 세로 그릴 정말 이쁜 모델로 구해봤습니다. 네, 이어서 차량의 스펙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4년 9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체로 인해서 사고차로 분류되었지만 주행하시는 데 있어서 안전에는 전혀 문제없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그랜저 HG 가온오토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네, 전국 최저가입니다. 시세 대비 100만원 저렴한 689만원, 689만원에 준비해봤습니다. 유과장이 차량을 구매할 때 저도 똑같이 한 699만원 정도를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요. 유과장 차는 주행거리 19만 킬로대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한 3개월만 늦게 샀으면은 유과장도 이 차량으로 구매했을 텐데 참 아쉬움이 많이 남고요. 네, 아쉬움 뒤로 한 채 차량부터 먼저 만나보실게요. 네, 우선 전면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로 그릴, 그 다음에 5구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본넷과 그릴 하단 범퍼 쪽에도 큰 흠집이나 스크래치도 전혀 없고요. 차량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측면부 쪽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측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쪽 보시면요, 타이어 트레드 한 절반가량 남아있고요. 내년까지 주행하시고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외판 상태 전체적으로 보셔도요, 정말 뭐 교환했던 차량이라고 믿기지가 않을 만큼 단차도 전혀 없고요. 깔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도어 쪽 썬팅 상태도 울거나 기포차지 않았고요. 거기다가 뭐 까진 곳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리피 쪽도 확인해 보시면 깨진 곳도 없고요. 안쪽으로는 후측방 감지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면 외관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유과장은 그랜저 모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모델이 HG 모델인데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진 리어 램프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스포일러도 이렇게 검은 색깔로 정말 이쁘게 잘 해놓으셨고요. 램프 쪽 다시 보셔도 뭐 깨지거나 겨울철에 뭐 습기 차지 않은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쪽에 보셔도요, 뭐 스크래치나 흠집 전혀 없습니다. 차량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안쪽 보여드릴 건데요.
트렁크 안쪽 보시게 되면은 정말 대형 세단 차량답게 정말 넓은 공간성 확인되고 있습니다. 유과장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큰 박스를 하나 항상 들고 다니는데요. 짐 박스 같은 이런 거 좀 플라스틱 박스를 들고 다니는데, 어제 뭐 주말 같은 경우에도 골프 치러 갔을 때 한 골프백 한 2개 정도 친구 것까지 넣고 다녀도 정말 넉넉한 공간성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면 쪽에도 누수나 곰팡이 흔적도 전혀 없고요. 실내 안에도 정말 청결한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그랜저 HG 2.2 디젤 프리미엄 등급 차량 외관 상태까지 만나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까지 탑승해봤습니다. 실내 탑승해봤을 때 시트 컨디션 보셔도요, 15만 킬로대 주행한 걸로는 전혀 안 보이고요. 실내 안에도 보시면 역시 현대의 그 차들만의 그 이제 퀵 버튼들 이런 게 정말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디젤 차량인데도 정말 잔진동, 잔소음도 전혀 없고요. 네, 관리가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상단부 쪽 보시면요, 유과장 차량은 없습니다. 정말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 상태도 정말 끝내줍니다. 네, 이어서 전면 쪽 보시면요, 네, 블루링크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기능 탑재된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네, 아래쪽 보시면은 순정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진 넣으시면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화질 정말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유과장이 가장 필요한 거, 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 지원하기 때문에 티맵과 카카오냅이 연동하셔서 쓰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 보시면요, 네, 라디오, 뭐 미디어, 퀵 버튼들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뒤편으로는요, 전자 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핸들 쪽 보시면요, 네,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보조장치 들어가 있고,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기판 쪽 보실게요. 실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주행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계기판에는 경고등 하나 떠있지 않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요, 예, 후측방 감지 센서 on off 기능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운전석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시세 대비 100만원 이상 저렴한 그랜저 HG 차량 앞좌석 공간성과 옵션까지 만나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네, 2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2열 탑승해봤을 때도요, 정말 대형 세단 차량답게 누워도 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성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정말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뒤에서도 정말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600만원대 시세 대비 100만원 저렴한 그랜저 HG 2.2 디젤 차량, 실내 공간성까지 다 알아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사운드와 총 정리, 스펙까지 자세하게 도와드릴게요. 네, 차량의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정말 디젤 엔진이지만 정말 잔진동, 잔소음 전혀 없고요. 네, 이 차량의 스펙 설명 다시 한번 도와드리면요. 2014년 9월에 등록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5만 4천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점검 기록부상 단순 교체로 인해서 사고차로 분류되었지만 주행 시 안전에는 전혀 지장 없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유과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정말 세로 그릴에 5구 안개등 정말 모든 분들이 다 원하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네, 거기다가 시세 대비 100만원 저렴합니다. 600만원대로 정말 저렴하게 만나볼 수가 있고요. 디젤 엔진이기 때문에 고속연비 10km 중반대, 중후반대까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유과장이 무엇보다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기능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이랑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장점까지 가지고 있고요. 네, 그럼 오늘 가온오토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시세 대비 100만원 저렴한 689만원, 689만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 보신 그랜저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구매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랜저 영상 끄시기 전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가성비 좋은 차량만 선별해드리는 가온오토의 유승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